주민지원협의체 위원장을 맡고 있는 강희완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입법을 발의하신 분이 어떤 분이신가요? 그분 혹시 나오셨나요? 아, 그분이 언제 도청을 하셨나요? 그분이 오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리고 이 조례가 왜 해야 되는지 이걸 좀 묻고 싶어요. 지금까지도 잘 되어 왔고 뭐 별 문제가 없는데 괜히 흠집을 내서 이분이 발의하신 분이 6월 달에 초성으로 됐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얼마나 아시고 이런 부분에 영양지역에 얼마나 알고 계신지는 모르지만 이분이 이렇게 주민들 의견도 수렴 않고 독단적으로 이렇게 해서 그 몇몇 사람들하고 이걸 하려고 하는데 그럼 저희는 참지 않습니다. 아까 우리 황 위원장님이 백석동 얘기를 했는데 백석동이 무슨 큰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 자기 혼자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뭐 더 드릴 얘기는 없지만은 저는 만약 이 법이 통과돼서 하면 저희는 쓰레기 안 받겠습니다. 백석동에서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러면 각자 먹은 거를 각자 배출하든지 싸 짊어지고 다니든지 저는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 그 노종관 의원께서 우리 황동석 위원장하고 좀 뵙자고 해서 봤는데 저는 이런 법인지는 몰랐습니다. 제가 이렇게 봤는데 아니면 영양지역 사람들이 누구다 그 지역의 실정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이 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법을 발의하는지 저는 단호히 얘기하겠습니다. 만약 이 법이 통과된다면 저는 위원장으로서 영양지역 권리를 위해서 저는 막겠습니다. 막고 저는 쓰레기 받지 않겠습니다. 제가 임기하는 동안은 이 정도로 해두고 그 앞으로 진행될 일에 대해서 있으면 그때그때 이렇게 질의를 하도록.